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대표 외식 메뉴. 먹다 보면 어느새 달아난 입맛까지 돌아오게 하는 그것, 바로 닭갈비인데요. 쏟아지는 즉석 요리 시장에서도 단연 인기를 끌고 있는 닭갈비 제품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즉석 요리 제품들은 맛이 없다는 편견을 깨고 즉석 요리 업계에 돌풍을 몰고 있는 기업이 있다. 이들의 닭갈비는 간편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닭갈비를 즐길 수 있어 입소문을 타고 소비자들의 끊임없는 사랑을 받고 있다.
저희 기업은 품질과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는 닭고기 전문 기업으로 소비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새로운 외식 문화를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웰빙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최고의 재료만을 엄선하여 부드러움과 담백함을 구현해내고 있으며 고급스럽지만 부담 없이 누구나 명품 닭갈비의 맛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들 기업은 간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닭고기 제품을 다양하게 소개하고 있다. 특히 이들의 숯불 닭갈비 제품은 국내산 닭고기에 양질의 부재료를 넣어 만든 맛과 영양, 편리성을 모두 갖춘 제품들이다.
춘천에서만 맛볼 수 있었던 닭갈비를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게 됐다고 들었는데요. 특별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곳 닭갈비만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희 숯불 닭갈비는 저희만의 노하우가 담긴 야채 숙성 기법으로 중독성 있는 맛, 그리고 직화구이 특유의 향과 맛있게 매운맛이 일품입니다. 당일에 도착한 100% 국내산 냉장닭으로 신선하고 탄력 있는 육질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육즙을 느낄 수 있는 닭다리 살만 가공해 다양한 종류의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별히 매운 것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 간장 닭갈비를 개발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들의 숯불 닭갈비는 가열된 프라이팬에서 약 4, 5분간 조리하면 완성되어 누구나 쉽고 빠르게 만들어 먹을 수 있으며 기호에 따라 대파, 양파, 당근 등 각종 채소를 곁들이면 더욱 푸짐하게 즐길 수 있다. 떡이나 당면을 넣어 함께 조리하면 훌륭한 밥반찬으로도 손색없다. 이들 기업이 특별 제작한 양념장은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한 맛이 일품이다. 영양이 풍부하고 조리법이 간편해 가족 반찬이나 술안주로도 안성맞춤이다. 또한 남녀노소 누구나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닭고기 요리의 대표 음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들은 직화로 조리된 식품으로 특히 다양한 연령층에서 각광을 받고 있으며 제품을 먹어본 소비자들의 소개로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소매점, 편의점, 온라인 등 다양한 채널로 유통하여 전문 매장의 숯불 닭갈비 맛 그대로를 가정 및 야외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전체 매출의 90%를 차지하는 활발한 온라인 판매를 통해 신선한 닭갈비 제품을 전국 어디에서나 동일한 품질로 만나볼 수 있으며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전할 수 있는 선물용 제품도 출시되어 있다.
저희가 최근 출시한 불닭 제품 같은 경우에는 캠핑장이나 가정 등 어디에서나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간 돌리기만 하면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개발된 제품입니다. 또한 눈꽃 치즈까지 들어있어 매우면서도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추후 PC방, 마트, 편의점 등 다양한 곳에서 쉽게 만나보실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이들은 더욱 다양한 유통망 확보를 위해 도소매 유통업체들을 통해 고정 판매처를 늘리고 있으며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 또한 추진하고 있다. 또한 대대적인 홍보 및 시식 판촉 행사 등을 통해 고객 인지도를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
저희는 첫째도 둘째도 좋은 식품을 공급하겠다는 것을 목표로 맛과 품질을 유지하여 소비자 한 분 한 분을 만족시켜 재구매율을 높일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앞으로 저희 제품의 간편한 조리 방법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한 마케팅을 진행하여 다양한 제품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최고의 브랜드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닭갈비는 두뇌 개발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영양만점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맛은 물론 건강까지 챙겨주는 닭갈비 요리로 스트레스까지 시원하게 날려보시기 바랍니다.